응? 응. 고마워.
응.
우리 여기 스타필드 한번 가볼까?
완전 크네? 좋아. 금방 가려나?
한번 찍어볼게. 아, 이렇게 전화야, 자꾸.
왜 안 받아?
아, 친구인데 안 받아도 돼.
그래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어차피 게임 하자는 거야.
다솔이?
응. 어? 아, 고등학교 때 친구. 친구.
아, 다솔이면 여자?
어, 여자긴 한데 남자야. 완전 남자.
오빠한테 여사친이 있었네. 그러면 완전 찐친?
찐친까진 아닌데 너 불편하면 아예 연락 안 할게.
아, 아니야, 괜찮아. 상관없어. 근데 나 그분 사진 봐도 돼?
사진? 얘가 사진이 있었나? 아, 하나 있다. 여기.
뭐야, 생각보다 이쁘게 생겼잖아. 예쁘시네?
얘가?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셋이 한번 보자.
어? 셋이? 난 상관없는데 괜찮아?
응. 그냥 오빠 어렸을 때 친구기도 하고 궁금해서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아, 알겠어. 그러면 한번 연락해볼게.
성도 안 붙이고 이모티콘까지?
응. 뭐, 둘이 친하다니까.
야, 근데 찐친이면 오히려 안 그러지 않냐? 그래서 보기로 했어?
어. 그리고 심지어 예쁘게 생겼어. 괜히 보자 그랬나?
야, 아니야. 오히려 잘했어. 가서 한번 봐봐. 네 남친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그리고 아닌 거 같으면 남친한테 말해.
뭐라고?
보긴 연락 끊으라고. 아니, 애초에 사귀는데 여사친 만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님?
그런가? 그래도 둘이 몇 년지기 친구라는데 좀 그렇지 않나?
야, 넌 진짜 착해 빠져서 문제다. 아니, 그런 이성 문제들은 미리 해결해야 나중에 편해. 조금이라도 그 사람 불편하면 바로 말하라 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아, 알겠어.
아, 왜?
너 왜 이렇게 안 받아?
아니, 여친이랑 있는데 내가 왜 받아? 아니, 그리고 여자친구랑 같이 있을 때 전화하지 말랬잖아.
아, 그럼 말을 하지.
아니, 내가 그걸 너한테 다 보고를 해야 돼?
어? 이 새끼가 또 말을 싸가지 없게 하네. 나 이러면 서운해.
아, 왜? 왜 전화했는데?
아니, 나 뭐 좀 갖다 주려고. 근데 너 집?
아니, 앞에.
어? 나 니네 집 쪽인데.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딱 기다려.
여보세요? 어, 뭐냐?
아, 나 이거 너 빌려준 거 돌려주려고. 자,
아, 너 빠졌냐?
알았어.
근데 뭐 하다 왔어?
PC방 갔다 왔어.
아, 하루 일과가 아주 그냥 게임이구나, 그냥?
게임도 스포츠니까 운동이야.
아, 맞다. 너 내일 뭐 하냐?
내일? 너가 말했잖아, 내 하루 일과.
아니, 그 내 여친이 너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데?
아, 진짜? 헐. 난 좋지. 나도 보고 싶었는데 잘 됐네.
너는 왜?
아니, 그야 너 여친이기도 하고 친해져서 같이 놀면 재밌잖아. 게임도 하시나?
아니, 너 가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진짜.
때문에 내가 너 칭찬 좀 해줄게.
아, 그럼 고맙지. 야, 어디 가?
너지?
아, 우리 집 왜 가?
거의 다 오셨대?
응, 이 앞이라는데? 아, 왜 안 오냐? 전화야. 어, 어디야? 이 앞이라는 거 아니야? 아, 알겠어. 그럼 거기 있어봐. 수연아, 진짜 미안한데. 내가 길치여가지고.
어, 알겠어, 갔다 와. 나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빨리, 빨리 갔다 올게.
응. 뭐 잠깐 데리러 나가는 정도면 괜찮지.
너 뭐,
먹을 거야. 석류도 있어.
소주 마시자니까. 아, 그리고 너 저기 앉으라고.
오, 아, 싫다고 여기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 거기.
아, 이게 제가 앉으라 그랬어.
아니, 그.
아, 아, 네.
네. 아, 진짜 제가 지각해서 진짜 죄송해요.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제가 수연 씨. 아, 수연 씨 사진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요?
얘가 섹시한 사람을 좋아했어가지고.
야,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좀. 아.
아, 그러면은 소주랑 맥주랑 어때요?
네, 저 소주 좋아해요.
아, 소주 그러면.
그럼 고등학교 입학하고 처음 친해지신 거예요? 네. 그때 얘가 친구 없어가지고 막 저 계속 쫓아다녔거든요.
네가 맨날 밥 같이 먹어달라고 쫓아다녔잖아.
뭔 소리야? 네가 매점 가기 무섭다고 나한테 같이 가달라고 빌었잖아. 그건 기억 안 나냐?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진짜 어이없다. 아, 잠깐만. 음, 안 맵네. 먹어도 될 듯?
음.
<laughs> 아, 얘가 워낙 맵찔이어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먼저 먹어줬었거든요.
아, 나보다 더 여자친구 같네.
음. 야,
아, 나 여자친구 있다.
음. 아, 흡연을 안 하시는구나. 아, 그럼 나 혼자 갔다 와야겠다.
아, 같이 다녀오세요. 갔다 와, 오빠.
나 후딱 갔다 올게.
둘이 잘 어울려 보이네.
어디 아파?
아니,
그럼?
글쎄. 아, 나 왜 이러지? 오빠, 그 언니랑 연락 안 하면 안 될까?
다솔이? 불편했어? 아, 얘가 워낙 좀 털털해서.
응, 불편해.
아, 그랬구나. 너 불편하면 그럼 연락 안 할게.
미안. 내가 만나자고 해서.
아니야. 말해줘서 고마워. 내가 잘 말할게.
고마워.
할까?
내가 속이 좁은 건가? 근데 어떡해. 내가 불편한 걸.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 여자친구가 좀 불편해한 것 같다. 미안하다.